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플래티넘 이이신 분의 관전 피드백 영상입니다. 일단 영상으로 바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자, 일단 첫 템은 장갑을 일단 먹은, 장갑 초반에 굉장히 괜찮죠. 저는 초반에 그냥 좋은 템이 대검? 어, 대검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요즘은. 오, 제드 제드. 요거는 용병으로 쓰기 너무 좋은 애들이죠.
먹잇감을 찾아서.
저는 일단 제드 두 마리 올릴 것 같아요, 지금 당장. 그리고 생각할 것 같아. 일단 뭐 뜨는지도 보고. 제드 두 마리 올려야죠. 싹싹. 오, 니달리를 올린다. 오케이. 아마 템 뜰 건데. 어, 돈 떴네? 앨리스 베인. 만약에 니달리를 쓸 거면 베인을 사야 되거든요. 솔직히 명사수 없는 명사수는 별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명사수 없는 명사수는, 명사수를 안 할 거라면 명사수는 거, 저는 거의 안 삽니다. 자, 일단 기반을 다 잡, 기반을 잡아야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앞라인과 뒷라인. 앞라인은 탱커고 뒷라인은 딜러입니다. 일단 이선봉대 하고 이렇게 마무리. 저였으면 그냥 니달리 두 개 팔고 트페 샀을 것 같아요. 솔직히 니달리 이성? 명사수 섞어도 별로야. 명사수 섞어도 별로인 애를 그냥 단독으로 쓴다? 더, 벌, 더 별로겠죠. 일단 곡궁과 장갑. 럭스, 럭스는 좋은 챔피언이긴 해, 시너지적으로.
내가 상대하지.
어, 제드가 붙었네. 이러면 제드 무조건 써야죠. 일단 제드는 사는 게 맞아.
그림자가
그리고 곡궁 있어서 그냥 제드 덱으로 일단 생각을 해도 돼요. 그리고 저였으면 어... 아래 애들 좀 팔고 레벨업 그냥 눌러줬을 것 같은데요? 제드 이성이라는 거 자체가 그냥 지금 너무 센 거라서 일단 나도 이렇게 해줬을 것 같아. 저였으면 근데 트페를 샀다고 했잖아요. 그럼 저는 트페 이성이 올라갔겠죠. 지금 트페가 떴으니까. 자, 상대 약하다. 자, 이기고 오공 사면 되겠죠. 일단 페어. 오케이.
어... 저는 요러면 선봉대 이거 선받자는 안 사요. 왜냐면 오공 삼성 찍을 거 아니면 요거 사지 마세요. 왜냐면 이미 선봉대가 있는 상태고 오공 이성도 붙었는데 굳이 오공 이성을 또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뭔 말인지. 저였으면 이거 오공 안 샀습니다. 그냥 오공 그 기본 오공만 사서 이성짜리를 올렸지 선받자는 이거 사는 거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이거 레벨업 빨리빨리 밀어서 삼 코짜리 선받자를 진짜 빨리 좋은 거를 뽑아주시면 그것도 피관리가 잘 되는 거겠죠. 지금 어차피 이성이 됐는데 또 이성짜리 그냥 올리는 거 의미 없어요. 그래서 저는 고쳐준다면 굳이 뭐 그냥 요거를 좀 고쳐주고 싶네요. 만약에 오공이 없던 상태야. 없던 상태였으면 좀 샀을 생각도 했겠는데 지금 오공이 이성이 나온 거라서. 근데 삼성을 보시는 건가? 삼성 보, 볼 거라면 사도 되긴 해요. 자, 일단 좋아. 여기서 과연 과연 어떤 선택을 고민하죠? 고민하죠? 잠깐만. 상대방들 쭉 보고. 어, 나보다 센 사람이 있나? 어? 다 약해 보이네. 지금 다 사, 진짜 다 약하다. 와, 진짜 다 약해. 지금 대, 이대로 가도 이기긴 해요. 근데 쟤들을 좀 가운데로 뛰게 하면 어떨까? 저는 그냥 초반에 그냥 암살자들은 가운데로 뛰는 게 무난하다고 생각해요. 파이크 제외. 파이크는 구석이 좋습니다. 일단 레벨업 하나는 무조건 눌러요. 저는 지금 여기서. 아, 근데 오공삼성 보시나? 이걸 정확히 몰라서. 이거 두 개 팔면 오공삼성 보는 거다 진짜. 저는 여기서 이자 보는 판단 어 봐도 되는데 레벨업도 눌러줬으면 좋겠네요. 이제 안 볼 거면. 일단 레벨업 타이밍 별로예요. 무조건 오 렙은 빨리 가는 게 좋습니다. 사 코짜리 확률이 생기기 때문에 오 렙은 무조건 빨리 가는 게 좋아요. 육 렙을 좀 천천히 가더라도 오 렙은 빨리 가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곡궁이랑 장갑이 있는데 제드템이 안 나왔죠? 방이? 방이 괜찮지. 자, 여기서 레벨업 누르는 거면 진짜 그건 큰 실수예요. 이전에 안 눌렀는데 지금 누른다? 이건 별로예요. 차라리 안 올리는 레벨업 하지 말아줘. 사선봉대를 올려주는 판단. 그래도 사선봉대가 조금 더 좋긴 하겠죠. 근데 저는 초반에 사선봉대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초반에 마법딜을 섞인 조합이 좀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저는 초반에 이선봉대만 웬만하면, 웬만하면 써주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피관리 잘 되는데 만약에 제드덱을 생각 중이다. 저는 그래도 오렙은 빨리 가요. 일단 육 렙, 육 렙 정도까지도 빨리 간다. 어, 육 렙까지는 빨리 갈 것 같아. 일단 필요 없는 거 파는 것 같아요. 그죠? 세주아니 일단 사야죠. 선봉대 빌드업 할 거면 무조건 사야지. 근데 저였으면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유미 잔나 썼어요. 지금 유미 잔나 오공 빼고. 저였으면 오공 잔나 빼고 저 헤카림을 헤카림을 오공이랑 바꾸고 요거 두 개 자리에 유미 잔나를 썼습니다. 저였으면 그게 훨씬 좋아요. 유지력 차원에서. 왜냐면 제드밖에 지금 딜이 없는데 만약에 그냥 선봉대를 치고 있는데 제드가 죽었다? 그러면 딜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때 잔나가 쉴드 주고 유미가 힐 주면서 버텨주면서 딜 해주는 거. 그게 무조건 진짜 더 좋아요. 오케이? 이거 잔나랑 유미가 있을 때는 그냥 잔나 유미 써주시면 좋습니다. 신비랑 그냥 유지력이 너무 올라가는 거라서 요거 그냥 애쉬 가도 돼요. 그냥 지금 바로 애쉬. 애쉬가 초반에 진짜 빨리 떠준다. 그냥 사냥꾼, 나무정령 아무거나 섞으면서 가보세요. 피관리 너무 잘 됩니다. 저였으면 애쉬는 무조건 샀어요. 일단 저랑 많이 다르죠. 오공 저 선받자도 지금 팔아버리고 싶은데 일단 삼성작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찍으면 좋겠지만 저거 언제 찍힐지 몰라. 저 오공이 진짜 삼 라운드 내내 안 찍힐 수도 있어요. reroll 안 하면은. 근데 reroll 한다? 안 뜨면 더 큰일 나. 아, 저 애쉬 사고 싶다 진짜. 제발. 애쉬. 오케이, 넘겼고요. 아, 지금 너무 좋았는데 애쉬템 거학 일단 떴고 수은 안되면 오케이. 상대방들 보고 있어요. 아, 근데 뭔가 다 약하다. <laughs> 어, 진짜 다 약해. 제가 하던 게임이랑 그냥 다른 게임 같아요. 너무 다 약해. 어, 여기가 지금 이분이 제일 세. 이분이 제일 세. 일 등도 그렇게 센 건 아니야. 근데 이거 일 코짜리 선받자가 그러니까 이거예요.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일 코짜리 선받자. 그게 만약에 탱커다. 근데 지금 앞라인이 든든한데 굳이 그걸 쓸 필요가 없어요. 오케이? 지금 든든해. 세주아니도 있고 사선봉대이고 굳이 뭐 저 오공을 쓸 필요가 없는데 아까 그냥 그 유미를 쓰면서 유지력을 올려주는 게 이선봉대 이신비 그렇게 해주고 뭐 이제 뭐 이블린 샷고 뭐 그림자로 빌드업 해주는 게 가장 저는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 이기고 있어서 뭐 상관은 없, 없겠지만 상대방이 약한 거예요. 요건 티어 올라갈수록 진짜 힘들어질 거예요. 요건 그림자 써야죠. 제드가 이성인데.
그래서 제드가 뜬 순간부터 광신도를 좀 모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빌드업 과정이 너무 편해질 거예요. 그러면 그럼 여기서 이제 오공 같은 거 팔고 이제 뭐 선봉대 하나 내리고 또 이블린 넣고 레벨업하고 광신도 두 마리 딱딱 넣어주면 지금 조합 너무 이뻐지죠. 삼광신도 이선, 이선봉, 이그림자 약간 요런 식으로. 지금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 오공삼성을 보려고 하는 건지. 오공삼성을 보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오공삼성 보지 마세요. 이제 일 코짜리 삼성 시대는 끝났어. 왜냐면 요즘엔 거학 많이 가지, 어? 또 모렐로 모르가나 너무 많지. 그런데 체력 퍼뎀으로 들어와. 그러면은 삼성은 그냥 죽으란 소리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템이 너무 놀아요. 요거는 솔직히 이블린 안 산 거부터 제드를 안 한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럼 다른 거 생각하는 게 있을 거야. 그거에 관련된 템을 좀 주면서 빌드업을 하면은 너무 쉽게 할 수 있는데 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제드가 이성이 붙어서 차라리 그냥 제드를 생각하면서 가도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가지고 뭐 지크 같은 거 주고 빌드업하고 아니면 곡궁, 어, 여기까지만 참아볼게요. 여기서 만약에 곡궁을 먹는다? 그럼 이거 지크 만들어주고 제드가 그냥 봐도 돼요. 그냥 무조건 백 개로. 근데 아까 이블린 안 산 거부터 제드를 생각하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드 생각하지 않더라도 지금 당장 그림자 있으면 좋거든요. 왜냐면 지금 딜러가 제드밖에 없어. 근데 이겼네? 아, 졌네? 예. 과연 무슨 생각이실지. 일단 레벨업 타이밍이 너무 늦어요. 만약에 reroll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레벨업이 늦는 게 맞는데 지금 이 상태로 reroll은 하지 마세요. 별로예요. 과연 뭔 템을 먹게 될지. 자, 곡궁 안, 먹, 안 먹는 거부터 일단 제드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장갑을 먹었다? 장갑을 먹었다. 한번 우리 화면 볼까요? 누, 누, 눌러주세요. 아, 눌러주세요. 음... 뭔 생각 중이신 거지? 지금 템을 안 주는 것부터가 조금 이제 피관리가 힘들어질 거예요. 지금은 피관리 잘 되고 있는 이유 뭔지 아세요? 지금 그래도 잘 된 거야. 상대방이 약한데 나는 잘 떴기 때문에 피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티어 오를수록 느끼겠지만 이 상태로 하면 절대 피관리 안 됩니다. 무조건 템을 주면서 적절한 범용성 높은 아이템들을 주면서 버티시는 게 무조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애매하게 갑자기 갈아버리려다가 오히려 약해졌죠. 제드는 왜 판 건지 모르겠는데 제드는 굳이 팔 필요가 있었나 일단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선받자만 팔아도 될 시점에서 갑자기 제드 이성을 팔아버린다? 좀 이상했어요.
상대가 약하다 이건. 저도 이런 상대만 계속 만나고 싶습니다. 다일성이야 상대. 오케이, 일단 이겨주, 이겨주는 모습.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지금 육 렙 reroll을 왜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 뭔 생각이죠 이거? 육 렙 reroll은 저는 진짜 백 판 중에 다섯 판 정도? 아, 열 판으로 할게요. 백 판 중에. 잠깐만, 열 판 중에 한 판. 어, 열 판 중에 한 판 육 렙 reroll 하는데 그때 해주는 이유가 페어가 많을 때, 아니면 버틸 수 있는 삼 코짜리 선바자를 찾을 때. 근데 선바자 파는 타이밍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육 렙 reroll은 솔직히 큰 의미는 없습니다. 차라리 이거 칠 렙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차라리 칠 렙 reroll 해주는 게 무조건 맞아요. 아, 그리고 이거 영상 하기 전에 덱, 덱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이분은 아리덱을 생각했다고 하네요. 일단 선봉대는 진짜 잘 붙어줬고, 방금 신비술사 오른쪽에 하나 있지 않았나? 잘못 봤나 모르겠네. 넘길게요 일단. 자, 유미 일단 여기까지 돌리는 모습이고요. 와, 이거 애쉬 했으면 근데 진짜 좋았겠다. 거학의 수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애쉬 페어에. 아니 근데 지금 육 렙 reroll 할 필요가 없어. 이거 뭐 찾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설명에 써놓으시질 않아서 뭐 찾는지를 모르겠지만 육 렙 reroll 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어 잠깐만, 킨드를 어... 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모든 조합에서는 딜탱 밸런스가 중요하다. 지금은 뭐 있죠? 탱커 끝. 탱커하고 끝이에요. 이건 뭐 지겠다는 소리죠? 근데 이길 수도 있어. 어떤 조합? 그냥 물리딜만 있는 조합, 아니면 좀 조합이 애매한 조합, 그런 조합들은 좀 이길 수도 있어요. 이건 상대가 약한 거예요. 본인이 세게 해서 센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성작 잘 되긴 했다. 어 잠깐만, 킨드레드 언제 팔았지? 아, 저거 복원 줬구나. 자, 오공한테는 복원이 어, 치명타 피해량만 증가시켜준다. 어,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와, 뭐야 여긴. <laughs> 아, 요렇게 하는 것도 신기하다. 잠깐만, 어떻게 했지 저거? 삼키치 삼성, 바위 삼성을 찍을 생각을 한 게 어, 신기해요. 여긴 육 싸움꾼인가? 일, 이, 삼, 사, 오. 오 싸움꾼? 그리고 상대 템에 거학이랑 수훈이 놀고 있어. 저건 차라리 지금 상, 만약에 상대방이 저였으면 일단 킨드한테 주고 빌드업을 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정손도 들어가 있겠다. 저거 그냥 나, 나중에 세 개 애쉬 주면 되거든요. 딱 봐도 애쉬인데? 그죠? 저걸 왜 안 넣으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자, 드디어 레벨업을 눌러주고 있어요. 이분은 육 렙 reroll만 고쳤으면은 칠 레벨에 만약에 아까 그 돌린 돈 한 삼십 원 정도를 칠 레벨에 돌렸다면 지금 아마 너무 쉽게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육 렙 reroll로 솔직히 세주 이성 찾은 거? 어, 말 안 되긴 해요. 육 레벨에 사코 이성 찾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육 레벨에 찾는 거는 지금 확률표를 보세요. 확률표. 이 코짜리가 제일 많아요. 그나마 삼 코짜리. 그래가지고 육 렙 reroll 하는 경우는 이, 삼 코짜리를 찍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템도 지금 네 개나 놀고 있는데 지금쯤 아마 생각하는 조합이 있을 거예요. 그 조합에 맞게 템을 좀 주면 어떨까. 아리덱을 생각하셨다고 하는데 뭐 그냥 복원 같은 거 아니면은 복원을 줄 것 같아요. 수호천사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갑바 먹고 그냥 복원 주면 되겠죠. 뭐 인피를 굳이 안 주더라도 템이 놀면 안 되니까. 템이 노는 순간 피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저라면 일대 갑바 먹고 바로 그냥 복원 복원 줍니다. 아니, 복원은 미리 줬어. 근데 주례가 없긴 해 지금 복원을. 어, 아리가 또 줬다고? 너무 운이 좋으셔. 오케이? 운이 좋은 거예요 이거. 아리덱을 생각 중인데 아리가 떠줬다? 오케이. 자, 요건 이제 신비 섞였고 뭐 레벨업을 한다? 지금 나쁘지 않아 레벨업 하는 건. 왜냐면 선봉대 기반이 너무 잘 잡혀서 아리가 뜬 순간 레벨업은 해도 돼요. 요거는 뭐 나쁘지 않아. 팔 렙 가서 찾는 건. 칠 레벨에 보통 아리덱 할 때 돌려주는 이유가 초 기반을 다져주기 위해서 돌려주는 건데 지금 선봉대 기반이 너무 좋고 아리는 지금 칠 렙이라 나올 확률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팔 렙 가서 찾는 게 지금은 맞습니다. 어허, 잠깐만, 리신 엠신 엔딩. 리신이 없었으면 무조건 이분이 이겼겠죠. 쓰레쉬. 어, 잠깐만, 근데 나 이거 못 봤었네. 언제 쓰레쉬가 선봉대 저걸로 됐었죠? 나 기억이 안 나.
자, 가자. 좀 나쁘지 않습니다. 쓰레쉬가 선봉대로 받게 되면, 아니 뭐야, 선발자로 받게 되면 마나가 줄어들거든요. 쉴드 진짜 잘 써줘요. 뭐야, 뭔 배치죠? <laughs> 상대방 안 보고 갑자기 한 칸 올리기. 설마 암살자 만날 거 예상? 오케이, 갑시다. 자, 레벨업 톡톡톡 누르고 마무리해야죠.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눌렀고요. 상대방들 봐주고. 오, 봐봐, 다 세 지금. <laughs> 싸움꾼 저거 어떻게 찍은 거야? 아, 잠깐, 마지막 조합 뭐였죠? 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은 사냥꾼인 것 같은데? 성배성배긴 한데 거학이라 애쉬도 있지 않았나요? 잘 기억이 안 나. 여기서 연운 떠주면 좋겠다. 연운. 제가 기도할게요. 연운. 어? 어? 운이 너무 좋아 이분. 요술사? 요술사 나중에 질리언 주고 릴리아 넣으면 되겠다 그런 거죠? 너무 깔끔해. 나 레벨업 천천히. 아, 일단 저였으면 지금 일단 팔 렙 찍고 아리 이성은 찾았을 것 같아. 안나나 유미 성배 주고 빌드업 하면 되겠죠? 빨리 뭐, 뭐라도 해줬으면 좋, 좋, 좋겠는데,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좋았어, 좋았어. 상대방 원콤 안 나겠다. 날 수도 있겠다. 근데 안 날 것 같아. 음, 그냥 녹아버렸죠? 또 레벨업 안 하나요? 아니, 굳이 오십 원을 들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요건 제가 확실하게 말해드릴게요. 팔 레벨은 저는 이삼십 원 돌릴 수 있을 때 그냥 가요. 저는 웬만하면. 그러니까 오십 원을 유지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도 돌려서 빨리 찾아야 돼요. 일단 조합을 완, 완성해야 돼. 가렌 지금 팔, 육 번 봉대를 한다고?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차라리 저는 요네를 넣습니다. 방금 그요. 선봉대 내고 난 요네 넣었어.
요거 일단 요 정도로 뽑은 순간부터 구렙은 가면 안 돼요. 피가 많이 없고 쓰레쉬 삼성을 보고 있으니까 요거는 구렙을 가면 안 됩니다. 지금 아리 이성 찍어서 그래도 일제 세. 상대방 일성이 좀 많았고요. 저는 reroll 더 해야죠 여기서. 지금 구렙도 안 갈 건데 지금 여기서 reroll 멈춘다? 말도 안 돼요. 자, reroll 해주나요? 이거는 연운이라도 넣어줄 만한데? 요술사는 안 넣더라도. 자, 싸움 빨리 보자. 싸움 빨리 봐 그냥. 궁 한 번만 더 이쁘게 써주면은 오케이. <laughs> 아, 네, 싸움꾼 삼성 치고 저렇게 지네. 음... 어? 나도 릴리아 먹을까 생각했는데 릴리아 드셨네? 저였으면 이거 이제 그냥 요술사 만들고 다 돌려서 일단 질리언 찾을 것 같아요. 질리언 요술사가 진짜 괜찮거든요? 그래서 사신비까지 맞춰주고 이선봉으로 내리더라도 저는 일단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차라리 아, 지금 맵을 보고 수은이 많이 없는데 딜러를 끌 게 좀 많다. 그러면 아트로, 어? 유미 요술사는 별로인 걸로 아는데 아닌가? 일단 볼게요. 그래, 육선봉까지는 의미 없어. 빨리 reroll 돌려서 사신비는 넣어주고 싶은데, 기본적으로 선봉대들은 방어력은 높아서 마법들만 보존해주면 돼, 아, 보완해주면 돼가지고 신비를 섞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후반 되니까 맵을 거의 안 보죠. 그리고 지금 이걸로 구렙 가시려고 하는 건가? 알 수 있긴 한데 상대를 보고 이제 내가 약한지 센지 보고 그렇게 가는 거죠. 근데 상대를 안 봐요 지금. 어, 근데 잘 이긴다. 그리고 이건 아리 산 순간부터 나는 구렙 안 가, 이 마인드거든요. 제발 한 번씩 쫙 봐주세요 상대방들. 한 번씩 쫙, 한 번씩 쫙. 그렇지. 상황은 value, value 약간 비슷한데? 육결투가? 탈론. 탈론은 지금 일성작이 너무 많아서 여기 무조건 이기고, 지금 서풍에 저격당하고 있거든요 일 등한테. 방금 뭐 판 거죠? 못 봤네. 한번 보자. 가렌, 가렌 팔만해. 이거 솔직히 헤카림도 필요 없거든요. 차라리 쓰레쉬 두 마리를 넣던가 세주 두 마리 넣는 게 훨씬 좋아요. 진짜로. 헤카림을 들고 갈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성이라고 해서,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초반 이성작 효율 다 봤습니다. 이제는 좀 활용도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씨씨기 한번 걸어주는 게 무조건 좋겠죠?
일단 잘 모아놨다. 음, 두 번만 써주면 이기겠다. 어, 엠신 엔딩.
그림자로
루난? 그래서 헤카림 빼버리고 싶어요. 빨리 헤카림. 빨리 빼주세요. 헤카림 빼주세요 제발. 이거 설마 구렙 가려는 건 아니겠죠? 근데? 진짜? 그럴 거면 아까 애초에 스그레 쓰레쉬 다 팔고 저 아리도 팔았어야 됐어. 설마 여기서도 reroll 안 하나요? reroll 해서 삼 등이라도 해야죠. 그럼 사 등도 못 할 수도 있어. 아, 사 등 할 수, 할 수도 있어 진짜 잘하면. 그리고 요거 배치는 지금 상대방들을 안 보고 하는데 굳이 아리를 한 칸 떨어뜨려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리신 무서워서 그런 거 같죠? 아닌가? 아, 너무 개방되어 있는데? 뭔가 배치가 어, 애매하다. 애매해. 어, 진짜 애매해. 탈론 이성 풀템인데 좀 세겠다 이제. 하지만 이겨줬네요. 역시 탈론 덱은 약해 지금. 요거 근데 진짜 구렙 보나? 구렙 가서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지금 피 정도면? 그리고 구렙 갈 거면 쓰레쉬 삼성작을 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독살을 건 곤란해.
지금 확률표를 보시면 지금도 이십오 퍼센트인데 구렙 가면 한 십, 십 몇 프로 확 떨어지거든요. 제발 이 등 황혼이에요. 삼성 리븐이에요. 제발. 어, 어, 어 그거야. 어, 헤, 헤카림. 어, 어, 헤카림. 어, 그렇지. 일단 조합은 이쁘게 맞췄어. 이제 죽어야죠 그럼. <laughs> 이제 죽어야지. 요거는 삼성 저 리븐 잡을 수 있나? <laughs> 요건 근데 일, 이 등이 피가 너무 높다. 요거는 딱 요거 같아요. 딴 사람들이 너, 좀 너무 못해. 그래가지고 그냥 좀 할 줄 아는 사람들만 좀 피 관리가 잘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냥 일, 이 등이 피가 높으니까 지금은 삼 등밖에 못하는 상황이 된 건데. 그리고 사기친 것도 있네. 리븐 삼성? 어, 사기친.
여기까지구만. 요건 그리고 배치를 아리를 맨 뒤로 빼는 게 좋아요. 그냥 뭐 굳이 리신 무서워서 삼 열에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리, 리신이 무서우면 음, 앞라인에 좀 리신한테 버려질 만한 애들을 좀 놓고 시식이 먹이고 시식이 먹이는 게 좋은데, 만약에 지금도 아리가 그냥 구석에 있었으면 세주는 안 날라갔겠죠? 아리가 막아주면서. 그리고 아리는 씨씨기 맞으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뭐 다른 쪽에 놓고 좀 리신 궁각을 생각을 해서 리신은 때리는 쪽으로 궁을 쓰거든요. 그 궁각을 생각하시면서 배치하시는 것도 좋을 수가 있겠고, 요거는 뭔가 어 자신만의 레벨업 타이밍, 뭐 리롤 타이밍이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마음에 안 들었고요. 일단 육 렙 리롤만 안 했어도 솔직히 구 렙은 좀 쉽게 왔을 것 같긴 해요. 지금 템포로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육 렙 리롤 좀 참아주시면 어떨까. 차라리 그 육 렙 리롤 할 걸로 차라리 칠 렙 가서 사 코짜리 선발자 노려주면서 리롤 하는 게 무조건 좀 잘 뜰 확률이 높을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고요. 뭐 피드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음, 피드백일 뿐이고, 살짝 부족했던 부분들은 이제 제가 진행하면서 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따로 설명은 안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